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최근간에 금강정경이라고 하는 불교 경전을 네, 편찬 작업을 했고요. 제본도 해가지고 뭐 제공도 해드리고 있고, 토요일 날 또 이제 독경도 해서 좀 읽어도 어, 드렸습니다. 네, 금강정경이라고 하는 것이 금강경이랑 이름은 조금 비슷하지만 어, 금강경, 금강정경 좀 다른 경이고요. 보통은 이제 우리나라는 많이 알려진 게 금강경, 그죠? 그 다음에 화엄경, 법화경, 능엄경, 지장경, 약사경, 그 다음에 천지파량경, 뭐 이렇게도 많이 알려져 있지만, 금강정경, 또 대일경 이런 경전들은 밀교 경전이다라고 하면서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종교라는 것이 여러 가지 역할이 있죠. 뭐 어떤 깨달음의 성취를 한다든지, 영적인 고난에서부터 구원해 준다든지, 그죠? 어, 먹고 살기 힘든, 뭐 그냥 배고프고 춥고 이런 거에서부터 고난해 주는 거, 또 영적인 고난을 해주는 거, 여러 역할들이 종교가 많이 담당을 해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천주교 같은 경우가 우리나라 이제 전쟁이 끝나고 나서 뭐가 다 배고프고 막 달동네에 힘들고 못 사는 데 가서 이제 가서 이제 신부님들이 뭐 이런 것도 해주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가, 아, 적어도 종교의 역할이다. 그죠? 뭐 스님들이 뭐 고아들 돌보고 뭐 키워주고 이런 것도, 아, 불교의 역할이다. 이렇게 하죠. 근데 사회가 점점 고도화되고 어, 발달이 되면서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의료 시스템도 뭐 잘 돼 있고, 사회보장도 대체적으로 어, 이, 이 지구상에서는 대체적으로 잘 된 나라에 있고, 어, 뭐 기초생활수급, 그죠? 그리고 먹는 거의 문제도 어, 뭐 고기를 뭐 어쨌든 뭐든 식당에서 제육이라도 시키면 어, 고기를 섭취를 할 수가 있고요. 먹고 사는 문제가 제법 잘 돼 있는 나라 같습니다. 근데 뭐 그런데 이제 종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나라나 사회가 발전하면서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심리적인, 개인의 심리적인 문제, 마음의 문제, 거기에 이제 초점을 좀 많이 맞춰져 있고요. 그 다음에 조상의 천도의 문제, 죽음 이후의 문제 또 맞춰 있고, 뭐 깨달음의 문제, 여기가 이거는 사회 시스템이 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인공지능이 굉장히 많이 발달이 되면서요, 이 경전 해석이나 편찬하고 이런 데 사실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데, 이제 불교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데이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 우리나라처럼 동국, 역국원 이런 거 있잖아요. 티베트, 중국 이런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갖고 있으니까 데이터를 갖고 있나 봐요. 이렇게 딱딱 뽑아가지고 뭐 탱화를 그려주세요. 잘 그려주거든. 근데 무속은 이, 잘 모르더라고. 인공지능이 잘 몰라. 데이터가 많이 없어. 탱화도 요청하면 좀 엉뚱하게 막 그려주고 요, 요구사항이 되게 복잡한데 불교는 딱딱 잘 그려주는 면이 있어요. 어. 이 종교로 만약에 내가 어떤 승가대학을 나오고 신학대학을 <laughs> 나와가지고 예를 들면 뭐 법회를 할 때 있잖아. 딱 옛날에는 내 공부를 해가지고 신학대를 나와, 어, 승가대를 나와야 법문을 하는 이런 게 좀 배울 텐데, 인공지능 도움을 받으니까 훨씬 더, 어, 딱딱딱 찍어가지고 딱 하면 그냥 읽어만 줘도 아유 법문이 훌륭합니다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인공지능한테 물어보니까 인공지능은 마찬가지인데 영적인 문제는 기계가 할 수가 없어요. 어, 영적인 문제는 기계가 할 수는 없습니다. 그죠? 어, 배고프고 뭐 아프고, 어, 아프면 대부분 병원에 가면, 예, 해결이 돼요. 옛날에는 병원에서 해결이 안 되니까 어디 가요? 어, 근데 굿을 하든지 뭐 천도제를 하든지 뭐 영적인 걸로 했지, 그죠? 어, 근데 이제 병원에서 거의 해결이 되죠, 그죠? 어, 먹는 것도 어느 정도, 어, 아주 가난하지 않은 경우는 밥은 먹고 살아요. 옛날에는 끼니를 굶는 일도 많았잖아, 그죠? 어, 춥고 배고프고 좀 그래도 뭐 저기만 아파트 뭐 달동네 해도 다 보일러가 나오고 뜨신 물이 나오는 시대에 살고 있잖아, 그죠? 어. 근데 문제는 영적인 구고 구난, 구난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문제가 최종적으로 남겨져 있는데 그 부분이 이제 종교가 해야 될 일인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사람의 심리적인 거나 마음의 병의 문제도 이 부분도 스님들도 법문을 하시지만 사회 심리학자나 이런 마음 치유하는 사람들, 이런 강사들이 아주 더 좋은 얘기를 더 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위안을 또 받아버리는 거야. 근데 그 사람도 결정적으로 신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는 어떻게 돼요? 해결을 당연히 못하죠. 못하니까, 그러니까 어디로 가요? 어, 무당한테 가는 거야. 근데 옛날에는 무당도 접근하기가 되게 어렵단 말이야. 뭔가 느낌도 막 그 김경애 배우처럼 눈 탁 이래가지고 야! 이러면서 좀 무서워야 될 것 같고 눈빛도 막 매서워야 될 것 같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요즘 이제 유튜브 보면 뭐 예쁜 사람도 나고 얼굴도 그냥, 음, 그냥 준수하게 생기고 말도 좀 잘해.
보니까 뭔가 그런 거 하면 가방이 짧을 것 같지만, 어, 누구 뭐 대기업 출신이래, 뭐 카이스트 나왔대, 막 이런 사람들도 자꾸 자꾸 나오다 보니까 그런 인식 자체가 많이 허물어진 것 같고, 많이 배운 사람, 똑똑한 사람들도 하기 때문에 옛날의 방식이나 옛날의 느낌으로는 전혀 생각이 안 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디어가 발달하니까 자꾸 거기로 가. 나는 실제로는 나도 배울 만큼 배웠어. 어? 머리에 들을 만큼 들었어. 그래서 나도 뭔가는 알긴 알아. 어. 근데 내 힘으로는 안 되니까, 어, 지가 해보겠지. 나름대로 뭘 알아보고 찾아보고 하겠지. 근데 안 되는 거야. 안 되니까 어디가 이제 찾아가는 거지. 근데 스님 얘기를 보면 말은 맞는데, 아, 뭔가 결정적인 해결이 안 되는 거지. 목사님 같더니 말은 막 성경에 이러는데 결정적인 해결이 안 돼. 근데 무당집에 갔더니 어쨌든 생년월일에서 넌 이렇구나 그러면 듣고 보니까, 아, 너 조상이 이래가지고 너, 너 옛날에 이렇게 뭐, 뭐 물에 빠지려고 죽을 뻔한 적 있지. 어? 뭐 아무도 모르는데, 우리 부모님도 모르는데 어떻게 알았지? 응, 그래서 훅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거기로 이제 빠져드는 거지. 빠져드는, 그 다음에 뭘 해야 돼? 이제, 이제 돈을 <laughs> 내내는 일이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음. 대부분 지금 종교가 이렇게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유튜브의 어떤 이런 순기능도 되지만 기존 종교의 입장에서는 불교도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줄고 있고요. 교회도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코로나 전후로 많이 바뀌어가지고 옛날에는 이 동네 살거나 이 교회 다니면 이것만 목사님만 들었어. 근데 코로나가 땅 터지고 나서 유튜브로 여러 목사님들 비교를 해보는 거야. 어씨, 우리 목사님 완전 엉터리네. 아, 저기가 잘하는구나. 그럼 저기로 가는 거야. 음. 이게 무속도 그렇잖아. 옛날에는 내가 신을 받으려면 이 동네에 우리 뭐, 뭐, 기장에 유명한 이제 만신한테 신을 받고 여기서 이제 그냥 신어머니 아마 이렇게 갔는데, 어, 요즘은 내가 이 기장에 살아도, 어, 서울에 저 선생님 유명하대. 그럼 서울 가는 거야. 거기서 신을 받아와가지고, 어, 아, 나 유튜브에 나오는 무슨 김 선생 제자야 이러면서 딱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되고, 일반 신도들도 동네의 점집을 가기보다는 유튜브 보고, 어, 여기, 여기서 대구에 영험하다더라. 그럼 대구까지 가고, 이런 시대로 바뀌었죠. 불교도 그렇고요. 교회도 요즘 그렇답니다. <laughs> 교회, 교회도 그렇대. 어.
그래서 뭔가 실력이 있고 뭔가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면 그냥, 아, 나는 옛날 같으면 내 기장 살잖아. 그럼 기장에 있는 이 동네 교회를 그냥 나갔지, 나갔는데, 어우, 저 여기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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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여기, 저기, 저기, 이제 <laughs> 해운대나 서면을 가야 된다. 그러면 거기로 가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지금 모든 종교에 생기고 있는 실정이다. 근데 여기서 이제 금강정경 얘기했는데 갑자기 뭔 이런저런 얘기를 하냐. 뭐 또 들어보니까 재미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결, 결정적으로 불교에서 보면 이제 뭔가, 아, 이거 읽었는데 영빨이 좀 있다더라. 영빨이 좀 있고 영험하다더라. 어, 그러니까 부부싸움을 새로운 집에 이사를 갔는데 뭐 사이가 좋았는데 이사 가고 나서 남편이랑 자꾸 다투고 싸움을 한다더라. 그래서 스님한테 물어봤더니 뭐 천지파란경을 뭐 백일 사경을 해라. 그랬더니 남편이 어느 날 갑자기 꽃을 사들고 여보 달링 이렇게 바뀌었다더라. 어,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다더라. 근데 그렇게 알려진 경들이 법화경이 그런 일반적인 음, 그런 인식을 좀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천지파란경이 영빨에서는 그게 알려져 있고요. 근데 능엄경은 뭔가 퇴마나 귀신 쪽이다, 이런 쪽으로 알려져 있고, 어, 법화경, 천지파란경, 능엄경 이런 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편적으로 금강경은 뭐, 뭐 하는 것 같고, 화엄경이 본질적으로 굉장히 우수한 경인데 제대로 해석하거나 번역하거나 하는 데가 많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저도 화엄경을 좀 주로 하면 되게 좋은데 상당히 두껍고 또 요즘 같은 시대에 다 하기는 어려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냥 화엄경 하면서 막 사람들 있잖아요. 막 그 책 받고 막 눈물을 흘리고 있잖아요. 막 불사 할머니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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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통곡을 하고 이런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영, 뭐, 화엄경도 굉장히 영험합니다. 어. 능엄경하고 그런 내용, <laughs> 내용들은 별로 없었는데, 화엄경을 받고 눈물을 흘리고 막 몸이 뜨거워지고 이런 반응은 많았어. 어. 특히 화엄경이 그렇고요. 어, 능엄경은 좀 힘이 있다고 그랬고, 금강경은 큰 그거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천지파란경도 뭔가 있었다고 그러고. 음. 그러면서 이제 정작 영산회에서 영산회 스타일에 맞는 어떤 경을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몇 년 전에 어, 대일경이나 금강정경을 하면 우리랑 딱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그걸 경을 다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없고 또 자료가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나와 있는, 서점에 나와 있는 책들을 몇 권 좀, 책 많지도 않지만 내용을 봤는데 내용이 너무 어렵게 돼 있고, 뭐 한자, 산스크리트 이렇게 너무 어렵다 보니까 뭐 이거 갖고 뭘 하기가 겁나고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저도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공부가 좀 내공이 세질 거 아니야. 경전을 보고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힘도 생겼고 또 기술도 발전해서 옛날에는 막 찾아가지고 한자 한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 한자 넣어보고 잘 모르면 또 한자 네이버 한자 사전 넣어가지고 또 아 이런 뜻을 얘기했는데 조금 더 편찬 작업하기가 좀 더 쉬운 상태에 접어들면서 영산의 스타일에 맞게 음, 뭐 한문 빼고 산스크리트 빼고 그냥 보통 뭐 화엄경도 우리나라 말로 다 돼 있잖아요. 이렇게 다 번역을 해가지고 딱 놓고 우리식으로 정리를 하고 보니까 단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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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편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이게 하나의 메커니즘으로 전체가 딱 연결이, 뭐 지장보살은 이것 따로, 뭐 약사는 치유 따로 이렇게 다는 게 아니라 약사, 지장, 허공장 다 연결이 다 되어 있어서 결과적으로 천도기도를 한다든지 뭔가 영적인 구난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 금강정경 안에 그것만 읽어도 깊게 안 읽어도 다 되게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번역도 이제 현대에 맞게 우리 스타일에 맞게 번역도 뭐 글도 매끄럽게 좀 잘 되어 있고, 필요한 구의 만다라까지 다 넣고 거기에 영빨이나 파워도 상당히 좀 갖추는, 그래서 뭐 서산대사님의 어떤 원력을 좀 빌어서 같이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상당히 그런 부분에 도움이 되고, 페이지가 약 백 페이지인데 뭐 금강정경만 하면 팔십 페이지밖에 안 돼요. 그냥 한 시간 딱 읽으면 하루, 하루 딱 기도할 만큼 딱 끝나. 어, 한 시간 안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좀 들더라고요. 화엄경 너무 길어가지고 어, 막 사람들이 겁내한단 말이에요. 능엄경도 너무 두꺼워요. 아, 근데 금강정경은 음, 제가 이제 딱 잘 십팔 품 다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내용도 좀, 좀 적당히 적당한 것 같고, 너무 또 얇으면 또 그렇고 적당한 것 같고, 어, 그래서 그런 부분, 영적인 구난이나 어, 현재 무속적인 어떤 부분에 대해서 조상적 해탈이라는 이런 부분에서 도움이 잘 되게 되어 있더라, 그렇게 말씀을 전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뭔가 그 우리 이제 개비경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한 힘들이 있잖아요. 제가 어떤 분 책 받았는데 어, 명상수행 오래 했어요. 딱 책들, 어, 이거 이상해요. 왜? 그랬더니 들었더니 어, 책을 딱 들자마자 이상하다는 <laughs> 얘기를 여러 번 들었어요. 어, 뭔가 막 열리고 어제 네이버 카페에 올라온 거 뭔가 좀 몸살도 나고 몸이 아프고 무거웠는데 안 꽂았더니 어, 몸 자고 몸이 더 개운하더라. <laughs> 이건 뭐냐. 이런 힘들이 개비경에 있죠. 그래서 옛날부터 개비경은 그냥 누구한테나 어, 달라고 주는 경우는 아니고, 당시 회원의 어떤 이 조건에 충족이 돼야, 예전에는 세션을 해야 됐지만 세션비가 좀 많이 뭐 변경이 좀 돼가지고 초반부터 갑자기 접근하기가 너무 어렵잖아. 그래서 뭐 목걸이 사든 팔찌를 사든 무슨 뭐 봉산사에 기도를 초를 올리든 상담을 하든 이 총합이 어, 어느 정도 금액에 올라와야, 아, 이 사람은 여기에 어, 뜨내기가 아니라 진짜로 기도를 하는 사람이는구나 인정을 하고, 딱 금액이 모든 모든 총합의 금액이 백이 딱 넘어가면 어, 회원으로 인정을 하고 세션을 안 받았어도 경을 제공할 수 있게, 어, 네, 그런 단계에서는 경은 무료로 제공합니다. 네, 제공을 해드리고, 그 외에 그냥 한번 얻어보면 안 돼요, 그냥 한번 주세요 라고 하는 분들한테는 경을, 개비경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뭐 나름대로 제가 또 몇 년에 걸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어진 경이고, 그 우리 책은 다 기도를 하기 위해서 나가는 부적 같은 이런 책이기 때문에 그냥 뭐 또 쉽게 또 얻어가지고요. 그냥 근데 딱 불러, 보면 막 집에 굴러다녀. 그냥, 그냥 귀하게 또 잘 모셔져 있는 것 같다 아니고 막, 막 이런 취급을 받는 거는 원치는 않거든요. 사람이 귀하게 얻어야 귀하게 모셔놓는 법이고, 또 그래야 신들도 움직이고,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귀하게 받아들이니까 그 마음을 타고 신들도 같이 오는 거고, 하찮게 생각하면 신들도 너를 하찮게 생각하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더라고. 또 개비경은 그렇고, 근데 금강정경은 그래서 보통 이제 삼십이라는 어떤 이 금액 안에서 금강저를 같이 해서 뭐 주거나 또는 뭐 별도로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지금 약간 생각이 왔다 갔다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데, 한 마음은 보급으로 그냥 계속 때려서 <laughs> 제, 재본비만 받고 뭐 줘야 되나 이런 생각도 있고, 한편은 이렇게 돈을 좀 더 이렇게 받아가지고 하는 방법도 하나 있고, 지금 조금 마음이 왔다리 갔다리 하지만 어쨌든 음, 어, 누구는 예를 뭐 십만 원에, 누구는 <laughs> 뭐 삼십만 원에 그렇다고 해서 삼십만 원 받은 사람이 손해 보는 게 아니라 뒤에 움직이지 않는 어떤 힘들이 더 있다는 거, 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좀 더 저렴하게 했다고 해서 신들이 또 그렇다고 안 움직이고 뭐 그런 거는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금강정경은 조금 음, 보급형으로 어, 이렇게 계속 이렇게 나가보는 게 낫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합니다. 그 안에 모든 불보살들에 대한 부분도 다 담겨져 있고, 영적인 고난이나 이런 부분도 다 정리할 수 있고, 천도기도나 조장천도 같은 경우도 그것만 잘 해도 굳이 긴 지장경 안 해도 그게 메커니즘이 다 돌아가면서 호공장으로 해가지고 싹 올라가게 다 되어 있어서, 금강정경을 잘해도 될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거를 보고평으로 그냥 두두두둑 어, 그거는 좀 때려볼까 하는 생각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예, 경이 많다고 좋은 건 아니고 하나로 집중해서 정리를 할 필요가 있고, 요즘같이 머릿속에 든 거 많은 세상에 정치, 뭐 종교, 사회 이런 걸 다 머리에 담고 있잖아. 근데 그, 그 다 해서 실제 삶에 뭐 그게 많이 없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어쨌든 금강정경은 페이지가 얇다. <laughs> 어, 백 페이지 정도. 그것도 자간이 좀 넓기 때문에 읽기도 편하게 돼 있어서 많지 않아요, 내용이. 어. 근데 핵심만 잘 요약돼 있어가지고, 어, 어쨌든 지금은 뭐 목걸이하고 같이 해서 뭐 십만 원에 뭐 제공을 최근에 몇 개 했고, 또 그 전에 그 금강정이 큰 거 있잖아. 큰 거에 내가 <laughs> 십만 원까지 준, 준 사람들은 그냥 그 사람은 땡 잡은 거야. 아이고, 그냥, 그냥 홍 선생 한 푼도 안 남기고 그냥 주네? <laughs> 이건 땡 잡은 데, 네, 네 분인가? 땡 잡은 거고, 목걸이하고 하는 사람도 그 땡 잡은 거고요. 어, 지금 한, 한 권 남았나? 어, 추가적으로 요청사항이 있으면 뭐 계속, 어, 더 작업을 해가지고, 어, 내보낼 예정이고요. 어, 그렇게 해서, 어, 도움을 받으시면, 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여러 다라니가 있죠. 뭐 수구축득 다라니도 있고 무슨 다라니 있고 무슨 다라니가 다 있어. 근데 이제 이거를 뭐 불교, 도교 뭐 이렇게 다 이렇게 짬뽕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교회를 보면 이제 야외 하느님이 있고 천사들이 쫙 있잖아. 근데 뭐 난 미카엘만, 뭐 라파엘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결국은 야외를 중심으로 여러 천사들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죠? 무속도 보면 어떤 하나의 하늘님이라는 곳에 여러 신장들이 계속 움직이잖아. 불교라고도 대일열애를 중심으로 불보살들이 움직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도 난 지장보살만, 나는 뭐, 뭐 허공장보살만, 나는 보현보살만. 이것도 사실 본 불교로 봤을 때는 하나로 치우치는 것도 좋은 게 아니라 대일열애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게 위치에 맞잖아. 그죠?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그게, 어, 제대로 된 불교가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음, 그렇다고 뭐 제본비만 받고, 어, 그렇게 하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왜냐면은 예전에 그 팔대신주 때 뭐 칠천 원에, 칠천 원, 칠천 원에 팔았거든요. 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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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진짜 인쇄비하고 뭐 싸게 진짜 종이도 제일 싼 거 해갖고 있잖아요. 그 제일 싼 종이에다가 이마트에서 이렇게 뭐 비닐 해가지고 직접 풀, 딱풀 붙여가지고 이렇게 칠천 원 했었거든요. 어, 진짜, 진짜 제 종이값하고 받았어. 근데 뭔가 싸면 싼 마이가 있더라고. 기운이 없어, 기운이 없어. 그렇다고 한 자국씩 비쌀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비용을 받고 하니까 뭔가 그 좋은 반응들이 <laughs> 확실히 오더라고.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십만 원 안에는 음, 음, 뭐 기도하는데, 그죠? 우리는 그냥 종이, 종이 대가리가 아니라 그 안에 기운을 담겨 있잖아요. 그래서 뭐 요청하시는 대로, 어, 그냥 따따따따딱, 음, 당분간은 보급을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어.